나는 9년차 고등학교 교사로 9년째 대입 컨설팅을 하고 있다. 체대 입시 지도도 9년째 하고 있는데 실기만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전략적으로 목표 대학을 고르는 컨설팅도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대입 상담은 필수 업무라고 할 수 있다. 업무를 하다 보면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는데 대입 상담은 어깨가 무거운 일이라 실수하지 않으려 공부를 게을리하지 않고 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대입 상담에서 실수하지 않으려고 경계하는 두 가지 영업 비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한다. 첫 번째는 학생의 한계를 예단하려고 하지 않는다. 그렇다고 가능성을 크게 열어두고 장밋빛 미래만 이야기하겠다는 건 아니다. 희망찬 내용은 본능적으로 경계하고 냉정해지려고 한다. 성적을 이만큼 올리고 실기를 요만큼 올리면 여기도 쓸 수 있어. 이런 희망적인 상담은 매우 조심스럽게 생각한다. 내 새끼니까. 얼마나 열심히 해왔는지 내가 다 봤으니까. 이 정도는 해주겠지. 이런 생각은 내 마음속에만 두고 마지노선에 대한 이야기를 꼭 하는데 사실 마음이 편치는 않다. 아니 근데 그렇다고 희망만 이야기할 수는 없지 않나? 또 현실에 대한 이야기도 꼭 해야지. 학생들이 마지노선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독기를 품고 열심히 해서 최상향 대학을 뚫고 갔으면 좋겠고, 설령 그러지 못하더라도 집념 있는 끈기로 노력한 태도만큼은 얻어갔으면 좋겠다. 아무튼 최상향이든 마지노선이든 예측은 예측일 뿐이라고 생각하려고 노력한다. 내가 대입상담에서 실수하지 않으려고 경계하는 두 번째는 나는 결코 최고의 지도자가 아니다라고 생각하려고 노력한다. 사실 최고의 지도자라는 것 자체가 무슨 영웅도 아니고 신기루라고 생각한다. 월드컵 4강을 다시 가기 어려운 건 그때는 그때였기 때문이기 때문이다. 물론 그때가 다시 오지 말란 법은 없지만 아무튼 사람 일에 절대적인 건 없다고 생각한다. 누구한테는 최고의 지도자지만 누구한텐 또 아닐 수도 있고, 그때는 최고의 지도자였지만 지금은 아닐 수도 있다. 참 가르쳐보고 싶은데 그럴 수 없는 학생도 있고, 답이 안 보이는데 나만 믿고 따라오는 학생도 있다. 모두 우리 학교 학생들이고 나는 최선의 역할을 해주려고 한다. 가끔은 가르쳐보고 싶은데 나를 믿고 따라와주는 고마운 학생을 만나게 되는데 그럴 땐 최고의 지도자 코스프레를 하게 된다. 내가 모든 학생들에게 최고의 지도자가 될 수 없다는 걸 이해한 후로 나를 믿고 온 아이들에게 최고 노력하는 지도자가 되어야겠다는 생각을 한다. 입시는 멀리서 보면 항상 똑같지만 가까이서 보면 항상 새롭다. 학생들도 비슷한 학생은 있지만 같은 학생은 없다. 그러니까 올해도 새롭게 열심히 공부해서 우리 아이들이 잘 될 수 있도록 내 역할에 최선을 다해야겠다.
는 생각을 중간고사 시험 감독하면서 해봤습니다. 뭐 여기까지 보셨다면 구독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오늘도 아주 아주 허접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